신중년 세대의 사회활동을 지원하는 사회공헌 프로그램 신중년 기자단인 청춘리포터. 신중년을 위한 정보와 지역 소식을 취재해 기사와 영상으로 알리는 리포터 역할을 하고 있는데요. 특히 다양한 활동을 하는 신중년을 만나 그들의 인생 스토리를 생생히 전하며 또 다른 신중년의 도전을 돕고 있습니다. 신중년 기자단인 청춘 리포터로 활동하는 전방만 씨. 신중년들에게 필요한 정보를 위해 취재 현장을 다니며 다양한 소식을 전하는데요. 오늘은 음악으로 마음을 치유하는 수업과 강사를 인터뷰할 예정입니다.
제가 교육하시는 모습을 쭉 그대로 촬영을 하고, 그 다음에 중간에 오늘 요들송 하시죠?
예, 예. 예, 예. 예.
그 시간을 제가 이제 좀 이렇게 특색 있게 편집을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
예. 예. 아, 예, 감사합니다.
예.
네. 하여튼 편하신 대로 앉으셔가지고 즐기세요.
예. 예. 그래 하겠습니다.
네.
<laughs>
취재에 필요한 장비를 꺼내 자리를 잡고 능숙하게 촬영 준비를 마칩니다. 공업 분야에서 주로 금속만 다뤘던 박만 씨. 평생을 기술자로 일했습니다. 퇴직 후에는 그동안 익혔던 기술과는 조금 다른 새로운 분야에 관심이 갔습니다.
30년 이상을 제가 가져왔던 현장에서의 그런 경험과 또 나름 그간 축적했던 저희 그 재능을 이제는 사회에 환원을 해야 되겠다는 이런 생각에 이르게 되었고, 그거를 실현할 수 있는 기회가 그 청춘 리포터로 비롯하여 시작되었던 것 같습니다.
누군가를 만나 취재하는 일이 처음에는 조금 낯설었는데요. 신중년 기자단 활동은 그의 삶에 큰 변화를 주고 있습니다. 처음 본 사람에게도 먼저 다가가 말 걸고 호기심도 놓치지 않는데요. 기자의 시선으로 꼼꼼하게 취재합니다. 예전이라면 생각도 못한 일이지만 지금은 잊고 있던 열정을 다시 깨우며 인생 2막을 위해 도전하고 있습니다.
재미를 상당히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취재 과정에서 보면은 그 성공 사례라든지 실패 사례라든지 이런 이제 여러 가지 상황을 접하게 되면서 그 숨겨져 있는 그분들의 열정과 도전을 저는 거기서 볼 수가 있었고, 그로 말미암아 저 또한 배우게 되는 그런 훌륭한 시간이 되었습니다.
본격적인 취재를 위해 인터뷰를 진행합니다. 신중년에게 꼭 필요한 소식, 도움이 되는 뉴스를 전하고 싶은 박만 씨.
그 역시 신중년이기에 그들의 시선으로 아이템을 선정하고 취재하는데요.
예.
일을 하고 나서 제가 피아노를 가지고
많은 신중년과 공감대를 형성하며 소통하고 있습니다.
신중년으로 아주 좋은 일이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저는 또 이 기회에 저라는 사람이 어떤 활동을 하고 있는가를 또 널리 좀 알리는 그런 기회도 되고, 또 선생님은 또 선생님대로 또 보람이 있으시고 다 좋은 것 같습니다.
취재를 마치고 센터로 돌아온 박만 씨. 오전에 취재한 내용을 바로 편집합니다. 처음 하는 일이라 기사 작성과 편집까지 진행하는 작업은 녹록치 않았는데요. 편집 수업과 유튜브 크리에이터 과정을 이수하며 실력을 쌓았습니다.
동영상 부분과 유튜브는 또 이제 새롭게 공부를 해서 그 전문 과정도 제가 좀 별도로 이수를 해서 또 현재는 동영상 편집하고 유튜브에 올리는 것은 그렇게 어렵지 않게 하고 있습니다. 보람된 일인 것 같습니다.
새로운 것을 배우는데 나이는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하는 박만 씨. 낯선 것에 과감히 도전하며 청춘 리포터로 첫 발을 내딛었는데요. 한 달에 4-5개의 영상을 꾸준히 제작해 올립니다. 자신의 열정이 다른 신중년에게도 전해지길 바라는데요. 도전은 두려운 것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라 말합니다.
숲과 자연을 또 신중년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알려드리고 싶은 그런 부분도 있고, 숨겨져 있는 그 기감 사례를 잘 발굴을 해가지고 그 지금 이제 막 사회에 진출하고자 하는 신중년 후배들에게 또 청춘 리포터들에게 그런 내용들을 잘 전파를 하였으면 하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퇴직 후 새로운 직업을 갖는 것은 이제 당연한 일이 됐는데요. 다양한 경험을 통해 청춘 리포터로 활약하며 다시 뛰는 신중년을 응원합니다.